경북 봉화 세평하늘길. 봉화 분천 산타마을에 있는 분천역에서 시작해서 비동역, 양원역을 거쳐 승부역에 이르는 총길이 십이 점 일 킬로미터의 봉화의 대표적인 힐링 트레킹 길인 세평하늘길을 소개합니다. 세평하늘길 십이선경의 경치와 스토리, 그리고 시골 역사들의 소박한 이야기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인기 트레킹 코스입니다. 분천역에서 승부역까지 기차를 타고 가서 다시 분천역까지 트레킹을 즐기는 코스와 분천역에서 승부역까지 트레킹을 즐긴 후 승부역에서 분천역까지 기차로 돌아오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낙동강 세평하늘길 트레킹 코스의 여운을 좀 더 간직하고 싶으시면 첫 번째 코스를 추천합니다. 분천역에서 브이트레인을 타고 승부역으로 출발해볼까요? 승부역에 도착하자 승부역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신 역무원이 쓰셨다는 비석이 눈앞에 보입니다. 하늘도 세평이요, 꽃밭도 세평이나 영동의 심장이요, 수송의 동맥이다. 마침 세평하늘 체험장이 눈앞에 있네요. 여기에 잠시 누워 세평하늘을 체험해 보겠습니다. 그럼 낙동강 세평하늘길 함께 걸어볼까요? 낙동강을 따라 기찻길, 돌길, 출렁다리, 살짝 가파른 산길까지 다양한 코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승부역에서 내려 트레킹길을 열심히 걷다 보면 중간 지점인 양원역이 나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민자 역사로 봉화군 분천의 원곡마을과 울진군 전곡리의 원곡마을 사이에 있어 양원역으로 불리게 되었답니다. 양원역을 지나면 간이역인 비동역까지 가는 체르마트 길이 나옵니다. 약간 가파른 언덕을 지나면 철로 바로 옆을 지나는 구간이 나오며 운이 좋으면 기차 바로 옆을 걷게 되는 아찔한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비동역을 지나오면 체르마트 길이 끝나게 됩니다. 이후 분천역까지는 낙동정맥 트레일과 연결되는 구간에서 자전거 트레킹도 할 수 있으니 자전거를 타고 경치를 감상하는 것도 재미있을 듯 합니다.
금강솔숲이 보이네요. 이곳에 들어오니 주위가 정말 아름답고 힐링됩니다. 잘 빠진 도로를 걷다 보면 어느새 분천역에 도착하게 됩니다. 크리스마스를 연상케 하는 분천 산타마을이 우리를 반기네요. 호랑이, 산타, 루돌프 등 포토존에서 기념사진을 찍고 오밀조밀 모여있는 작은 카페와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까지. 낙동강을 따라 걷기 좋은 세평하늘길 체험 끝! 아직 안 가보셨다고요? 사계절 아름다운 세평하늘길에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